한 네 시쯤에 인수인계 할 거예요. 아 진짜 멍청인가 봐. 또 놓쳤어, 또 놓쳤어. 친구들이 선물 사다 줬어요. 와, 한 시간 반 동안 나 혼자 계속 떠들었더니 좀 시간이 빨리 가가지고 조금 있으면 마감하고 갈 시간이에요. 아무 생각도 없이 일했던 것 같은데 일 년 반이 이렇게 지나 있다는 게 너무 뭔가 신기하고. 건물 일 층에 도착했어요. 확실히 차를 타니까 너무 편하다. 아, 지금 폭염주의보여가지고 저번에 한 번 그냥 걸어온 적이 있었거든요. 진짜 더워 죽는 줄 알았어. 그때 걸어올 때 숨이 턱턱 막히는 거예요. 너무 더워가지고. 이따가 저 다음으로 알바 하실 분이 오신다고 해가지고 한 네 시쯤에 인수인계 할 거예요. 왜 이렇게 더럽지? <laughs> 난리가 났어요 또. 마지막 근무하면서 열심히 한번 치워보도록 할게요. 아, 아니 중국을 가야 되니까 백신을 맞으려고 백신 신청을 해놨었거든요. 아 근데 아 진짜 멍청인가 봐. 또 놓쳤어, 또 놓쳤어. 심지어 항상 알람이 오면 보지도 못해요. 아, 아 진짜 빨리 맞아야 되는데 이게 음, 목표는 지금 이 차까지 맞고 갔으면 좋겠어가지고. 카드로 할 거지? 그거 지금 마일리지 사용 가능한 내가 써줄까?
아, 그 포인트 뭐 있는 거?
어, 어, 만 사천육백 원 있는데 만 사천 원 써줄게. 이거 진짜 열심히 찍으면 나름 쏠쏠해.
많이 모았네. 어, 그러니까 많이 모았네. 근데 너 일 몇 년 한 거야?
연수로 이 년? 응.
어, <laughs> 할 만큼 했네.
나 카드 줘. 맞아.
갈게.
잘 가. 고마워. 진짜 잘 먹을게. 센터에 제 중학교 동창 두 명이 다니거든요. 이번 주까지만 일한다고 해가지고 그 친구들이 선물 사다 줬어요. 어, 마카롱 짱 많아. 진짜 맛있겠다. 그리고 제 그 친구 한 명 아버지께서 마스크 공장 하시거든요. 그래서 이거 선물로 줬어요. 중국 갈 때 가져가야겠다. 친구가 준 거 낀 건데 엄청 좋아요. 엄청 얇고 얼굴에도 딱 잘 맞고. 그리고 그 이거 마스크가 흰 색깔을 끼면 빛을 반사해가지고 여기에 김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게 또 딱 색깔이 있는 거여가지고 너무 좋아요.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인수인계 해드렸거든요. 인수인계 하러 오시는 분 있어가지고 어, 한 시간 반 동안 나 혼자 계속 떠들었더니 막 목도 막 너무 아프고 <laughs> 진짜 체력이 훅 떨어졌어요. 지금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너무 배고파요. 지금 한 다섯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인수인계는 너무 힘들어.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냉모밀 먹을까 고민 중이에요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지금 막 쌤들이랑 수다 떨다 보니까 벌써 한 아홉 시 십 분 정도 됐어요. 엄청 시간이 빨리 가가지고 조금 있으면 마감하고 갈 시간이. 여탈 오니까 진짜 시원해요. 아무래도 여탈은 이게 공간이 이렇게 막혀 있다 보니까 밖에는 막 문도 열어놓고 그러다 보면 공, 에어컨 공기가 빠져나가가지고 환기도 시켜야 돼서 그래서 좀 덥거든요, 좀. 근데 진짜 탈의실 시원하다. 지금 사 단계여서 아예 샤워실을 이용을 못해요. 토요일은 사람이 되게 없는 편이거든요. 오늘은 특히 더 없었어가지고 사람들이 보면 아까 한 네 시쯤에 비운 거거든요. 그리고 한 번도 안 비웠는데 진짜 옷이 쌓이지도 않은 수준이야. 약탈 끝! 이제 이거 다 했으니까 열 시쯤에 남탈 빠르게 비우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오늘 그냥 밥 먹고 뭐 인수인계하고 쌤들이랑 얘기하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여덟 시간이 그래도 후딱 간 것 같아요. 저는 알바를 한 번도 이렇게 길게 다녀본 적이 없었어요. 최대 한 육 개월 정도가 끝이었는데 아무 생각도 없이 일했던 것 같은데 일 년 반이 이렇게 지나 있다는 게 너무 뭔가 신기하고 쌤들하고 너무 정도 많이 들어가지고 아쉬운 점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내일도 마지막 근무인데 열심히 일을 하고 내일은 알바VLOG 마지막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퇴근!